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동명생활경영고등학교에 대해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와 함께 가볼 친구 불러볼게요. 하나, 둘, 짠! 바로 이 친구들과 함께 우리 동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더 지루해지기 전에 빨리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먼저 동명의 학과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동명에는 영유아보육과와 아동산업 마케팅과 이렇게 총 두 개의 과가 있습니다. 얘들아, 우리가 아까 우리 학교에 있는 두 가지 과에 대해 소개를 해줬는데 어떤 과가 있다고 했었지? 영유아보육과랑 아동산업 마케팅과요.
영유아보육과랑 아동산업 마케팅과요. 오, 맞아. 영유아보육과는 유아 관련 전문가를 꿈꾸는 학생들을 위한 학과인데요. 이론교육과 전공실습을 탄탄하게 받은 후 직접 유치원에 취업을 하거나 대학에 진학하여 교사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또한 동화구연, 가배지도사, 종이접기 강사 등과 같은 유아교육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방과 후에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교구들과 같이 학생들이 직접 유아교육 교구를 제작하는 교과 수업은 모든 재료를 학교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전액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동명의 가장 큰 자랑거리인 모의 유치원은 가상 유치원 시설을 학교에 만들어 놓은 실습실로 가배 수업과 모의 수업을 진행하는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동산업 마케팅과는 전국에서 우리 동명에만 있는 특별한 학과인데요. 기업에 취업할 때 필요한 무역영어, 전산회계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름방학에 세네 명을 팀으로 창업자금을 받아 직접 아이템을 기획하여 판매하고 회계 처리까지 하는 창의체험 활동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동명은 일 학년 때 공통 모집! 하고 이 학년 때 자신에게 더 잘 맞는 과를 찾아 나뉘어지게 되는데요. 이 학년 때 자기에게 더 잘 맞는 과를 찾기 위하여 일 학년 때 상업계열과 가사계열 두 가지를 모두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일 대일 맞춤 진로 상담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있답니다.
다음은 동명만의 특별한 교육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동명은 이천십칠 년에 매력있는 직업계 고등학교에 선정되어 삼 년간 육억 원의 예산을 받게 되었습니다. 받은 예산들로 학생들이 쾌적한 환경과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예산을 학생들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학교에는 피아노가 몇 대 정도 있나요?
우리 동명은 전교생 모두가 일 인 일 피아노로 수준별 맞춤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동명의 영유아보육과 동아리 중에는 학생들이 직접 대본과 인형을 만들어 인형극을 공연하는 인형극 동아리인 꿈키와 직접 모의유치원에서 아동들을 지도하는 가배 동아리인 가배누리 등이 있습니다.
동명의 아동산업 마케팅과의 대표적인 동아리에는 도전 창업반, 사회적 기업반, 앙트러프러너십이 있는데요. 이 세 개 동아리는 직접 상품을 기획하고 판매하면서 이윤을 얻는 활동을 통해 기업 활동을 직접 체험해보고 학생들에게 자기주도성과 책임감을 길러주어 취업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동명의 학습 환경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야자실인 유레카는 보일러 시설과 냉방 시설이 빵빵해서 여름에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쾌적한 환경에서 열공, 빠꽁 가능합니다. 또한 학생 복합 문화공간인 새솔관은 우리 학생들의 학생회 활동과 멋진 카페가 되어준답니다.
지금부터는 동명 졸업생의 진학과 취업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숙명여대 아동복지학과 가족자원경영학과뿐만 아니라 서울여대 총신대 등 유아교육 관련 학과가 있는 사 년제 대학, 명지전문대 한양여대 등 유아교육 아동보육과가 있는 전문대에도 우리 동명의 많은 학생들이 계속 진학하고 있습니다.
동명은 교육부에서 선정된 취업 우수 학교로 매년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 모두 백 퍼센트 취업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취업 캠프, 취업 특별반 교육 등을 통하여 삼성, 롯데 등의 대기업, 국민은행, 신한은행 등 금융권을 비롯해 키즈 테마파크 매니저 등 다양한 곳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동명은 삼 호선, 육 호선 연신내역과 불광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 지하철에서 내려서 평지로 오 분만 이동하면 되는 통학이 편리한 학교이고요. 너무 맛있는 급식은 여러분의 다이어트에 조금은 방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또 동명은 학교 풍경이 예쁜 것으로 유명합니다. 사계절 내내 따로 꽃구경, 단풍구경, 눈구경을 가지 않아도 언제든지 학교에서 예쁜 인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명의 입학 정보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명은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내신이 아주 자신 있는 친구들은 일반 전형으로, 고등학교에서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할 자신이 있는 친구들은 특별 전형인 미래인재 또는 동명 특기자 전형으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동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으셨다면 꼭 동명에 오실 거라고 믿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드릴까요? 시작!
반짝반짝 빛나는 동명으로 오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동명으로 오세요.
안녕!
안녕!